오빠 배고파.
이제 밥 먹자.
오늘 뭐 먹어? 재료 소개해주세요, 빨리. <laughs> 당근, 애호박,
당근, 애호박, 양파, 계란 세 개요.
네,
그리고
소면.
소면.
끝?
끝입니다. 간단합니다.
육수 내는 건요?
짜잔! 나와서 이게 하나에 일 인용, 이 인용 정도 되니까 둘이서 먹을 거면 이 두 배 정도, 두 개 정도 사면 여유가 있어.
응. 계란?
지단 만들기 틀이 있더라고. 그거 갖고 하면 금방 만들어질 것 같아서.
샀어요. 저 계란 좋아해요.
그래서 노른자만 제일 안전빵으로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노른자만 식기 식기.
네, 소금 넣으시나요?
네, 소금 조금만. 너무 많이 넣으면 짭니다. 섞어줍니다.
뭐 하는 거예요?
지단을 만들기에
안 찍고 있는데 막 부어버리네.
그냥 제 마음입니다. 빈틈없이 해서 전자레인지로 갑니다.
아, 전자레인지 해?
네.
지단 완성?
네, 노란 지단 전자레인지 들어갑니다. 흰자도 됐는데요. 어, 이틀 사지 마세요. 꽂았습니다. 그냥 프라이팬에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이거는 쓰레기통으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무줄이세요?
어, 이거는 안 돼서 후라이드가 됐네요. 잘 안 될 때는 가위로 흔들리면 됩니다. 그리고
어머나, 세상에.
음, 당근 썰기. 동그랗게 똑바로 썰어도 되고 어슷 썰어도 되고, 어슷 썰기 하면
토끼세요?
네.
그거 뭐죠?
애호박. 뭐 꼭 어슷 안 썰어도 되고 자기 자르고 싶은 대로 잘라도 됩니다.
안 먹어요, 전.
왜?
맛없잖아요, 전. 양파 써시나요?
네, 마지막으로 양파 씁니다. 잔치국수에는 양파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응. 아, 맞아. 양파 넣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음, 이거는 개인 취향. 음, 양파가 들어가면 약간 식감이나 약간 좀 달달함이 있- 느낄 수 있어서
개취예요, 또. 음. 근데 들어간 게 맛있을 것 같긴 해.
음, 나는 넣습니다.
기름 둘러요?
네.
왜요?
기름을 둘러야 야채 볶아야죠.
야채 볶아요?
먼저 제일 안 익는 순서대로 당근부터
당근부터.
약불로 계속 이렇게 볶아줍니다. 이게 당근이 언제 익었는지 알고 싶으면 계속 이렇게 볶다 보면 색깔이 좀 연해져.
음.
이렇게 보면은 좀 연해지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색깔이 이렇게 좀 연해져. 그러면 거의 이제 익었다는 색깔. 아직 주황색이니까 양파.
이제 양파 넣어요?
네. 양파도 계속 볶다 보면 연해질 때까지 계속 볶습니다. 볶을 때는 항상 약불로, 중불 이상으로 하면은
합니다.
금세 탑니다. 이것도 색깔이 연해질 때까지 좀 볶아주면 됩니다.
호박도 완성됐나요?
네, 완성입니다. 면 삶을 물 끓입니다.
면 삶을 거예요?
물 끓으면 넣-, 넣으면 됩니다.
로봇이세요?
네.
물이 끓어요.
물이 끓으면, 네, 끓으면 보시면 여유 있게 넣습니다.
<laughs> 끓어요? 끓어요.
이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소금을 저는 좀 넣습니다. 이거는 좀 면이 탱, 좀 탱탱해지는 효과? 약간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육 분?
응.
이것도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이렇게 좀 넣고 나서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저어줘야지 얘네가 다 안 달라붙어 서로.
저어줘야 돼.
음. 자, 이 정도 다 익어서 끕니다.
응. 뜨거워?
네.
<laughs>
채 헹궈줍니다. 마지막에 육수를 넣어서 데펴서 끓여줍니다.
육수 넣어서 데펴요?
네. 네. 로, 멸치 이런 걸로 육수 내는 게 뭐 훨씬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끓여줍니다.
이제 면 분배하시나요?
네, 면을 이제 넣습니다. 먹을 만큼만 이렇게 들어가. 그리고 이게 기름기가 들어가 있는데,
볶아서.
음, 볶아서 기름기가 들어가 있는데 나는 국수에 기름기 있는 게 싫다 하는 사람들은 삶아서, 야채를 삶아서 넣어도 됩니다.
네.
그리고 후춧가루 두 정도 넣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깨를 넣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안 싱겁지? 하나도 안 싱겁지?
음.
맛있어.